예, CBS 라디오 한판승부 함께하고 계십니다. 진중권 작가, 김성회 소장님 두 분과 함께하고 있죠. 자, 두 분께 질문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일육이구 님이 진 작가님께 질문을 주셨는데 오늘 사형제에 대한 공개 변론이 있었습니다. 작가님, 그 생명권을 침해하는 행위라는 입장, 그리고 아, 사형의 위하력으로 범죄를 예방할 수 있다는 입장 두 개가 갈리죠. 작가님은 이 사형제 폐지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저는 뭐 사형제는 이제 뭐 폐지할 때가 됐다고 봅니다.
예.
왜냐하면 사실상 폐지가 됐거든요. 대한민국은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clears throat> 형집행을 안 했기 때문에 사실상 사형 폐지국으로 되어 있고 그냥 법 조항만 좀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형집행을 안 했기 때문에. 음. 예.
그 범죄 회복 효과는 뭐 여러 가지 연구에 따르면 거의 없다라는 게 드러났고 오히려 사형제 있는 나라들이 그 범죄, 강력 범죄율이 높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서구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다 모두 다 일본하고 미국을 제외하면 모두 사정, 사형제가 좀 폐지된 상태고 미국도 이제 주마다 다른데 미국의 경향도 보니까 주마다 정말 사-, 폐지하는 주가 점점 늘어나고 있고 그다음에 미국 국민들의 여론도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음. 예.
그러니까 폐지 쪽으로 좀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음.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뭐냐면 국가가 국민의 생명을 빼앗을 권리가 있는가, 내 생명을 빼앗을 권리를 국가한테 주겠느냐, 이런 합의를 우리가 할 수 있느냐, 이게 문제의 핵심이라고 보거든요.
음. 예.
저는 그럴 권리는 없다고 봅니다.
음.
그리고 왜냐하면 형벌론이라는 게 이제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고대는 복수론이거든요. 보복론입니다. 네가 죽였지 그럼 너도 죽어야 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그래가지고 눈에는 눈, 뭐 그렇죠 그거지.
이, 이에는 이.
예. 그리고 근대에 들어오게 되면 이제 예방론이 되거든요. 근데 이게 예방론 참 무-, 무방한 게 근대 때는 그래서 예방하기 위해서 처형을 아주 잔혹하게 했어요. 본때를 보여준다고.
음. 예.
그래가지고 소매치기도 그때는 그때 사형으로 다스렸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가장 많은, 많은 소매치기 사건이 일어난 데가 바로 사형 집행장이었어요.
음.
<laughs> 사람들이 거기 이제 정신 팔리지 않습니까?
아하. 예.
그래서 이것도 이제 근대적인 거고 현대에 들어오게 되면 이른바 이제 재사회화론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교도소라고 부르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당장은 그냥 국민의 여론, 국민의 뭐랄까 법감정상 이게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일단은 가석방 없는 종신형 정도로 얘기를 해가지고 이 문제를 이젠 정리할 때도 됐고요.
음.
저는 이제 어디에 주목하냐면 굉장히 관심을 기울였던 게 뭐냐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여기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보일 것인가 였거든요.
음.
법무부는 아무래도 자기들의 그 부-, 에, 기-, 부처의 입장이 있기 때문에 사형제 존속을 계속 얘기해야 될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법무부 장관이 뭐라 그랬냐면 한마디 딱 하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백 퍼센트 정답은 없습니다.
음흠.
<laughs> 그래서 그 말을 저는 평가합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제가 볼 때는 <laughs> 내가 이제 부처장이기 때문에 하지만 본인의 확신은 그게 아니다라는 것들을 슬쩍 내비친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해석합니다.
예, 굉장히 논쟁적인 주제인데. 예. 자, 이어서 김성회 소장님께 드리는 질문, 구일일공 님이 질문 주셨는데, 소장님, 그 일조 원대 펀드 사기 혐의로 구속된 김재현 대표에게 징역 사십 년에 확정이 됐습니다. 경제사법에 선고된 역대 최고 형량이라고 하죠. 소장님은 이 판결을 어떻게 보셨습니까?
일조 원대 사기였고요.
예.
그다음에 연쇄살인범은 뭐 열 명, 스무 명의 사람을 죽이고 사형 선고도 받습니다. 뭐 방금 사형 얘기도 하셨지만 일조 원의 피해를 입는 동안 거기에서 피눈물 흘리고 돌아가시고 병을 얻으신 분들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그 이렇게 불특정 다수를 향해서 난사를 하는 이런 종류의 범죄, 저 뭐 이 범죄가 사십 년 적다 많다를 따지진 않겠지만 어, 모자라지 않다. 더, 더한 범죄에 대해서는, 특히나 경제 범죄에 대해서는 더한 형량도 먹일 수 있는 구조로 바뀌어야 된다는 점 하나 짚어놓겠고요.
음.
라임 사건과 달리 옵티머스는 시작할 때부터 설계부터 사기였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제가 뭐 금융범죄 전문가는 아니니까 수사기관에서 더 알아서 잘 하시겠지만 이 사건 초기에 고문으로 기재부 장관과 검찰 전 검찰총장이 어, 들어가서 이 자, 이, 이들의 이름을 덮어줬던 사례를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음.
이분들은 빠져나가고 정말 어, 죄가 있는 사람들이 다 잡혀 들어갈 건지 전 이제 이게 시작이라고 보는데요. 발본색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장 경제가 제대로 운영되려면 규칙을 잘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경제범죄는 엄청나게
예.
뭐 이백 년 뭐 이렇게 하고 막 그죠?
엄격하잖아요. 막 이백 년, 삼백 년형 막 이렇단
예.
음.
말이죠. 근데 옛날에 안철수 후보 시절인가 그분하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니, 그 시장을 보니까 이십 년 전에 사기치던 그 사람들이 여전히 아직도 사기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본냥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그런 거죠. 그래, 내가 삼 년 살고 나와가지고 백억이 생겨. 그럼 사기칠래. 이게 가능하니까 이, 이 사기 사건이 안 없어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사기 그 밖에도 이제 경영자들이 또 하는 많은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도 앞으로는 좀 엄격하게 처벌을 해야 됩니다. 음.
예. 자, 관련해서 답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응답하라 한판 승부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